안녕하세요. 산책둥이입니다. 오늘은 용산 남영동에 있는 이치젠 텐푸라메시에 다녀왔습니다. 망원동에서 텐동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이치젠이 튀김 정식을 선보이는 곳입니다.
좀 소스도 찍어 드시고. 네, 맛있어.
간단히 말씀드리면 텐동은 부먹이고 튀김 정식은 찍먹입니다. 텐동은 밥 위에 튀김이 올려져 있어서 조금 눅눅하기 마련인데, 튀김 정식은 끝까지 바삭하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망원동 이치젠을 가본 적 있어서 저는 맛있을 거라 확신했기 때문에 이날은 어머니를 모시고 같이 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오늘의 튀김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날그날 들어온 재료에 따라 다른데 저 때는 굴이랑 아귀간이 메뉴판에 있더라고요. 저는 모든 튀김을 다 먹어보고 싶어서 스페셜로 주문을 했습니다. 튀김은 두 차례에 걸쳐 나옵니다. 처음 나온 튀김을 먹는 동안 두 번째 재료들을 튀겨서 따뜻하고 바삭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런 배려 너무 좋더라고요. 테이블 구성은 오픈 키친인 주방을 디귿자로 둘러싼 형태입니다. 주방이 굉장히 깨끗했습니다. 저는 전체적으로 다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미리 베스트를 말씀드리자면 아나고, 꽈리고추, 가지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쉬운 점 있습니다. 망원동 이치젠에서 저는 김튀김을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.
꽈리고추가 너무 맛있다.
근데 여기 없는 게 좀 많이 아쉬웠어요.
다 맛있는데?
드실 건 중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
이 당근, 야채.
당근이요? 야채 튀김? 꽈리고추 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어야겠다.
기본적으로 다 맛있는데?
네.
처음엔 튀김을 앞에 비치되어 있는 소금에 찍어 드시면 아주 맛있고 담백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다 이제 소스에 콕콕 찍어 먹는 거죠. 저는 소금에 먹는 게 더 맛있었습니다.
아나고 진짜 맛있다.
진짜?
응. 아나고 맛있다. 포슬포슬하고 진짜 맛있어.
이치젠 텐푸라메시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. 튀김임에도 불구하고 뭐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다거나 그런 느낌도 전혀 없었어요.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한번 또 방문하고 싶습니다.